제 경험입니다, 이건. 급 지역 옆에서 머무시는 게
안녕하세요. 저는 예비 신혼부부이고요. 저희가 올해 결혼하기로 해서 일월 첫째 주부터 해서 이제 부동산을 좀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공부를 시작을 했는데 보니까 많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친구들 물어보면은 전세 살던 친구들은 뭐 그때 전세 살았던 게 후회되니까 빨리 집을 구해라고 해서 일단 부동산 공부를 한다 했는데 이제 어, 친구랑 저랑 좀 안 맞는 부분이 있다고 얘기를 하면은 어, 친구는 어쨌든 서울에 살고 있어서 서울에 앞으로 살 집을 미리 갭으로 투자를 해서 한 이 년 후에나 사 년 후에 들어가자, 영끌해가지고 집을 사자고 하는 편이고, 저는 일단 수익성을 좀 더 보고 우선은 어쨌든 뭐 당장 어차피 안 들어갈 집이지만 수익성을 보고 작게 수도권이나 오를 수 있는 데를 좀 하자 하는데 어떤 게 맞는지 좀. 음.
제가 잘못하면 두 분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소지가 상당히 여태까지 중에서 최악의 질문인데요. 그동안 보신 데가 어디셨나요?
저희는 지금 칠 호선 라인 쪽으로 해서 장승배기 쪽 아니면 신대방 쪽, 산성 쪽도 가봤어요.
산성? 그러니까 팔 호선?
네, 그쪽 뭐 재건축 그쪽도 한번 보고 이제 막 매주 주말마다 지역 다르게 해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뭐 지금 서울과 수도권을 다 다니고 계신데 일단 서울에 붙어있는 동네까지만 가보신 거네요.
인도고까지
인도권이요? 어쨌든 서울에 붙어있잖아요. 참 어렵네요, 이거. 지금 질문이 여태까지 제일 어려워요. 왜냐하면 두 분 중에 한쪽만 편들었다면 죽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영끌에서 서울로 사고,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실 거였나요?
일단 맞벌이로 계속 모아서 이제
근데 그동안 살 곳은 있, 있어야 되잖아요.
월세나 뭐 전세나 일단 뭐 오피스텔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월세나 오피스텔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 물론 어떤 면에서는 그게 되게 효율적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니까요. 제가 볼 때는 서울이다 수도권이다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별 의미는 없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히려 서울이다 수도권이다라고 나누는 그 의미 있잖아요. 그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 편이거든요. 무슨 말이냐, 사람들이 머릿속에서 딱 뭐냐면 누군가가 정해준 거에 따라서 자기도 모르게 꼭두각시처럼 행동을 하거든요. 사실 서울이라고 말하는 동네가 누군가가 정해진 행정구역상에 있는 부분이기는 해요. 근데 서울이라고 하지 않는 곳 중에서도 거의 서울과 육박하는 곳들도 존재하거나 그 이상인 곳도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성남도 보셨고 모두 보셨는데요. 서울이냐 수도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중에 그 부분이 강남 쪽에 들어가려는 분이고 돈이 여유가 있는 분들한테는 저는 지금 비싸도 들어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지역에 들어가야 그 동네의 분위기를 알고 그 동네가 변화하는 걸 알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동네이든지 간에 서울이든 수도권이든지 간에 굉장히 확장성이 높은 곳, 서울하고 비슷한, 꼭 서울이 아니면 서울이 아니면 서울하고 확장성이 비슷해서 서울하고 연계돼서 움직임이 가장 활발하게 나타나는 곳, 이런 곳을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단순히 서울이냐 수도권이냐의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겉으로 나타나는 가오의 문제고요. 예를 들어서 아까 성남 얘기하셨죠. 그쵸? 성남이라고 하는 동네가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성남이라는 동네를 살게 되면 성남 구시가지는 되게 안 좋죠. 그쵸? 그래서 느낌이 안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언젠가는 그 동네에서 정착하는 게 아니라 넘어가실 거잖아요. 어딘가를 향해서 가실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바라보는 방향성 있는 곳 있죠? 누구나 선호하는 곳. 그 방향성 있는 곳 근처에 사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래서 성남에서 살게 있다면 지금 그 동네는 구도심이고 되게 안 좋아 보이지만 발전 가능성이 되게 높은 곳이죠. 왜? 잠실, 송파, 위례신도시, 성남이에요. 즉 그 동네에 있으면 그 옆에 있는 A급 단지와 A급 지역이 변하는 것을 출퇴근하면서 기타 내가 놀러 다니면서 충분히 볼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 동네에서 단계별로 움직이시는 방법이 저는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해요. 오피스텔을 들어가거나 월세를 살거나 다 좋아요. 다 좋은데 부동산에 변화하는 것들도 보실 필요가 있는데 어차피 관심을 갖기 시작하셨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시작해서 우리 옛날에 그 뭐죠? 맹모삼천지교? 약간 그런 것처럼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서 그 동네의 분위기에 맞춰서 움직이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처음에 그걸 잘 몰랐어요. 몰라가지고 저도 제 맘대로 행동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나중에 되게 많이 후회했던 거라 신혼부부라고 얘기를 하시니까 특정 지역에 서울로 갈 수 있으면 들어가시는 게 전 좋다고 보여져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근데 그게 감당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그 대상 지역에서 서울하고 붙어있는 곳 중에서 아까 성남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좋은 곳이에요. 그런 곳에서 앞으로 그 동네에 뭐 송파 지역, 잠실 지역, 강남하고도 연계되어 있고 그렇게 해서 계속 살면서 그 주변이 변하는 걸 보면서 그 변화에 따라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곳들을 찾아서 하면 몇 년 안에 들어가기는 쉬워요. 근데 그런 데가 아니라 저 멀리 돈 맞춰서 더 이렇게 멀리로 가면 그 동네에 익숙해지면은요, 이 동네가 안 보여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은 아까 성남을 얘기하셨기 때문에 제가 생각나는 게 성남이라서 그렇고 인덕원도 마찬가지예요. 인덕원도 마찬가지인 게 인덕원 같은 경우는 주변에 과천이 있죠. 그쵸? 과천이 서울 사당이잖아요. 그 다음에 과천 사는 사람들은 자기네가, 제가 농담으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투표하러 가서 박원순을 뽑으려고 봤더니 투표관장에 이재명이 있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본인이 서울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동네 주변이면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해요. 인덕원은 제가 경험이 많아요. 인덕원은 그 주변에 있으시면 부동산 시장 보는데 되게 도움이 되세요. 왜 그러냐면 거기도 좌청룡 우백호거든요. 과천 있죠. 옆에는 평촌 있죠. 밑에는 그 영향을 받는 의왕 있죠. 거기서 요즘에 월판선 뚫려가지고 그 산 하나 넘으면 판교가 있죠. 그 지역에서 주변의 움직임, 그 다음에 조금만 그 과천에서 넘어가게 되면 우면지구, 세곡지구 다 보이죠. 그래서 그 동네의 움직임을 보면서 내가 나중에 들어갈 기회를 잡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내가 아니라고 한다면 약간의 한 발짝 뒤로 물러서 물러설 수 있을지는 몰라도 이왕이면 잘 되는 곳 주변에 있어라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어느 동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일단 또 많이 돌아다니신다고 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거를 갖다가 월세를 살아서 나중에 이제 옮기시든 뭐든 다 좋아요. 어떻게 하시든 그거는 이제 본인의 입장에 맞춰서 하셔야 되니까. 하지만 중요한 거는 잘 되는 동네 옆에 있어라. 그게 서울이냐 수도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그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분당 사시는 분들 왜 분당에서 안 나가요? 좋아서 안 나가거든요. 그리고 그분들이 움직이는 동네가 뻔해요. 그러면 그 라인을 타고 움직이는 사람들 나중에 살다 보면 그걸 많이 느끼시지 않을까 싶어서 신혼부부, 아, 신혼부부는 아니죠. 곧 신혼 생활을 하실 부분들이라고 한다면 일단 선택을 하실 때 서울을 기준으로 하시는 건 좋은데 그렇다 하더라도 흔히 말하는 A급 지역 옆에서 머무시는 게 언젠간 넘어가기에는 정말 도움이 되세요. 제 경험입니다. 이건 제가 못한 거에 대한 한이 있어서. 물론 이제 그 단계는 넘어섰지만요. 그러니까 저는 그 동네가 그런 식으로 판단하시는 게 좋다. 그러니까 동남부 지역 괜찮을 것 같은데요. 수도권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서울이라고 한다면 역시 말씀하신 그 지역 다 괜찮은 부분이란데 이왕이면 오를 곳을 선택하는 게 좋잖아요. 예, 이왕이면 샀는데 그냥 계속 있으면 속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기회가 많은 곳을 찾는 게 현재로서는 서울에서 구축을 찾으려면 조금 외곽 지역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을 다 고려해서 서울이냐 수도권이냐 구분하지 말고 좋은 곳 옆에서 잡아라. 그래야 넘어가기 좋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뭐 제 나름대로 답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가셔서 싸우신다면 다시 얘기를 해주세요.